대회 당일 아침, 일기예보에서 예상은 했지만 빗줄기가 먼저 행사장을 맞이합니다. 안 그래도 바쁜데 비까지 내리니 자원봉사자들의 손길이 정신없이 분주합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이한 대관령 국제 힐클라임 대회는 참가 인원수가 해마다 늘어 올해 참가 선수는 이천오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천오백 명의 참가 선수단을 체크하랴 기념품을 챙기느냐 대회 주최 측이 바쁜 가운데 홍보 부스도 자리를 잡아갑니다. 오전 열한 시쯤 참가 선수들이 속속 행사장으로 들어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라이더들이 대관령을 오르려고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칠십 대 할아버지부터 열 살 초등학생까지 다양한 참가자들이 있네요. 행사장에 오자마자 바이크 점검에 여념이 없습니다.
아, 타이어가 갈 데가 없으니까 고무가 늘어나가지고 림 사이로 이렇게.
아침에 빗줄기가 노면 상황을 어렵게 만들면 어쩌나 했는데 다행히도 출발 시각인 점심이 되자 구름이 걷히고 해가 떴습니다.
코오롱 제약에서 나온 에너지팩 제품인데요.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알피에스.
아, 왜 피해요? 왜 피해요? 왜 피해요?
배부가 됐다고 하니까 운영본부로 오셔서 어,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백이십팔 번.
이번 대회는 로드, 엠티비, 여성, 주니어 부분으로 시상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본대 조직위원장이신 김동호 조직위원장님의 개회 선언이 되겠습니다.
개회식이 끝나면 단체 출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많이 개서 대관령도 지금 안개 정도만 조금 껴있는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라이딩 될 수 있게끔.
자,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전국에서 이렇게 많은 라이더들이 대관령 정상을 향해 출발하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로드도 있고 엠티비도 있고 미니벨로도 있지만 라이딩을 사랑하는 마음은 모두 같은 것 같네요. 이번 대회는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단체 출발을 해서 십오 킬로미터 구간의 시내 퍼레이드를 하고 강릉 영동대학 부근의 본격적인 타임체크 구간인 제이 스타트 부근에서 다시 출발, 십팔 킬로미터 구간의 굽이굽이 언덕을 올라 대관령 정상에 도착하면 대회가 끝나는 일정입니다. 아직은 초반이라서 모두 웃는 얼굴로 촬영팀을 맞이합니다. 수천 대의 바이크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양한 바이크들로 라이딩하는 모습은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 이제 슬슬 서서 페달링을 하는 댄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대회 중반을 넘긴 상황에서 참가자들의 체력이 슬슬 바닥나기 시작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아, 갤러리들이 서 있는 것을 보니 이제 결승점에 다와 가는가 봅니다. 거친 숨을 몰아쉬며 결승점에 골이 나는 참가자들. 하지만 완주했다는 자신감이 얼굴에 스칩니다. 이천오백 명이나 되는 인원이 참가하다 보니 골인하는 데만 한 시간 삼십 분 정도가 걸렸다고 합니다. 결승점에 도착해 거친 숨을 몰아쉬면서도 얼굴에는 웃음이 한가득입니다. 팀과 함께, 가족과 함께 라이딩을 즐길 줄 아는 멋진 라이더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힘들어요?
네.
몇 분 남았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하나, 둘.
유성열 선수 예, 먼저 가십니다.
대관령 정상에서 잠시 휴식을 취한 후 행사장으로 내려와 시상식이 이어졌습니다.
여기도 보시고 이동희 선수, 이성열 선수, 천사백오십육 번, 천칠백.
땀과 거친 숨소리와 근육의 뻐근함, 언덕이 계속될수록 기분 좋은 고통이 찾아오는 대관령 힐클라임 대회에서는 이천오백 명의 라이더들이 함께했습니다. 일상의 스트레스를 라이딩으로 날려버리며 가족과 팀과 연인과 함께하는 라이더들이 너무 멋졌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도 대관령 정상에서 거친 숨소리와 기분 좋은 땀방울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
Everyone is against this love they will not accept. And don't touch me. This.